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어, 저희 집에서 함께 살고 있는 어, 다육이 미인들을 모여라 했습니다. 그랬더니 다 모였네요. 어, 제가 예전에도 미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사이에 또 미인들 식구가 많이 늘었어요. 저는 그 다육이 미인 종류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, 농장에 가면 아, 이거 나한테 없는 거다 라고 해서 이게 자꾸 이 미인 종류들은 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여러분들과 함께 아, 이 미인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음, 가장 최근에 저희 집에 오게 된 미인들부터 좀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되겠네요. 짠! 먼저 요 아이는 염미인입니다. 제가 가지고 올 때 약간, 어, 약간 수형이 좀 기울어져야, 수형이 좀 기울어져서 요, 어, 이 자구들을 좀 반듯하게 세우기 위해서 네, 제가 분갈이하고 이렇게 소라 껍데기로 목베개를 네, 해준 네, 다육이에요. 이 염미인은 굉장히 가격이 좀 비싼 다육이 중에 예, 속합니다. 미인 중에서도 굉장히 고가의 아이들이고요. 이 여러분들이 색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약간 보랏빛이 너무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. 그리고 다른 미인들에 비해서 이 굉장히 잎장이 빨리 동그래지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미인 종류의 어, 매력이라고 하면 이 잎장이 이렇게 알사탕처럼 동글동글한 이 모습, 이렇게 동글동글해져야 아, 미인의 가치가 이제 높아진다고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특히나 이 염미인은 어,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이렇게 잎장이 빨리 동글동글해지기 때문에 음, 인기도 좀 많고 그 대신에 좀 성장이 좀 느립니다. 네, 성장이 좀 느려요. 요렇게 크지 않은 아이도 몇 년 동안 큰 아이이기 때문에 요 염미인, 네, 갖고 싶었었는데 염미인을 제가 품게 되었습니다. 요 정도 한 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했어요. 이 동글동글한 잎장이 너무 예쁘죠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<laughs> 네, 염미인이 저희 집에 이제 새로 왔고요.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미인이 바로 요 하늘미인이에요. 네, 저는 이 하늘미인을 처음 봤거든요. 근데 이게 그 천대전송하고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그 롱구스폴리아라고 해가지고 같은 품종인데 일곱 가지 색깔이 이렇게 좀 빛깔이 나는 좀 신기한 다육이가 있는데 그 아이하고도 좀 많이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 각진 모습이나 이런 모습들이 거의, 어, 천대전송하고 너무 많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아이의 이름은 하늘미인입니다. 약간 좀 초록감이 있는데 왠지 이렇게 끝 잎장들이 약간 보랏빛이 있는 걸 보니까 이 아이도 조금 더 묵으면 조금 더 보랏빛이 좀 강하게 나는 미인 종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너무 예쁘잖아요. 어, 지금 이게 자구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미인 종류 아이들이 또 은근, 어, 이렇게 군생으로 자랄 수 있도록 어, 이, 저, 자구를 좀 잘 내어주는 편이에요. 미인 종류 아이들이. 역시나 이 하늘 미인도 자구를 좀 잘 내어주는 착한 미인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잎장이 각이 져서 굉장히 매력적인, 네, 다육이에요. 예쁩니다. <laughs> 살구미인 금입니다. 살구미인 금. 제가, 어, 정말 수영이 예쁜 아이를 데리고 왔었는데, 어, 제가 이 영양을 한번 올 봄에 집에 있는 모든 다육이들에게, 어, 이 영양제를 한번 줬어요. 정말 좋은 영양제라고 해서 많이 좀 희석을 해가지고 줬는데 이게 살구미인금이 정말 웃자라기로는, 어, 정말 일 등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잘 웃자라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, 음, 제가 물 아껴가면서 정말 예쁘게 수형을 지키고 있었는데 이 영양제를 줘서 그런지 웃자라 버렸어요. 그게 너무 속상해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가을쯤에, 음, 적심해서 다시금 좀 예쁜 모양으로 다시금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요 밑에 있는 아이도 좀 웃자라서 요 아이도 좀 새롭게 개체를 나눠줘도 될 것 같고, 요 아이는 제가 이렇게 네, 적심했던 자리에 너무나도 지금 예쁘게 <laughs> 이렇게 자구가 올라왔습니다. 네, 요 옆에 있는 요 아이들도 같이 좀 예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살구미인금은 정말 웃자라기가 좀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 많이 많이 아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미인을 키울 때 좀 팁을 좀 드리자면, 어, 굉장히 잎장이 전체적으로 좀 통통하고, 음, 잎장 안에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종류들이 이제 다육이 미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해주실 때 강모래 같은 거, 강모래 흙 많이 섞어주시고 또 마사를 좀 많이 섞어주시고, 제가 키워보니까 어, 이 미인 종류들은 예쁘게 키우시려면 굳이 영양제는 안 줘도, 네, 거름기가 있는 흙은 여러분들이 쓰지 않으셔도 될 만큼 이 다육이 미인들은 동글동글해지면서 달달 구워주는, 어, 종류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실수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도 많이 좀 아껴주시고 영양제 이런 거 따로 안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네, 여기에서 제가 삽목했던 아이가 이렇게 또 뿌리 내렸어요. 뿌리 내리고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도 예쁘게 자구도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. 요 희성미인입니다. 아이고 예뻐라. <laughs> 요 희성미인은, 아이고 여기 뿌리가 이렇게 올라왔네요. 어, 희성미인은 요렇게 아주 그냥 따글따글하게 아주 귀여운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사가지고 왔을 때 분갈이 좀 어렵지만, 어, 굉장히 또 번식이 너무너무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밑에 떨어져 있는 이 모든 아이들이 다 분갈이 할 때 떨어졌던 잎장을 여기 보세요. 어, 분갈이 할 때 떨어진 잎장을 그냥 그대로 다 올려놓은 아이들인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도 아니에요. 정말 빨리 자구가 올라오고 잎꽂이는 뭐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희성미는 여러분들이 분갈이 하다가 떨어진 잎장은 다 이렇게 그냥 옆에다가 놓아주세요. 또 이렇게 또 새롭게 아이들 많이 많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해주셔도 될 것 같고, 일부러 이렇게 좀 분갈이를 해서 그 분에서 좀 풍성하게 빠글빠글하게 키우고 싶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그냥 잎장 일부러 이렇게 떨어뜨려서 잎장 이렇게 떨어뜨려서 그냥 이렇게 놔주시면 요 바닥에서 또 아이들이 신나게 올라오니까 요렇게 빠글빠글하게 키우셔도 네, 좋을 것 같아요. 희성민, 어, 굉장히 조그마한 포트로 샀는데 어, 맘먹으면 엄청 크게 네, 키울 수 있는 아이가 희성미인인 것 같아요. 초록한 색깔이 참 예쁘죠. 진초록. 네, 너무 예쁩니다. 자, 그 다음으로는 이 후레뉴를 소개해 드릴게요. 제 영상에서 굉장히 자주 네, 등장하는 다육이입니다. 예전에 굉장히 고가였던, 굉장히 고급종이었던 대표적인 네, 또 미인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. 다른 미인들, 어, 종류에 비해서 좀 잎장이 조금 더 크지요. 네, 이 후레뉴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구를 또 아주 잘 내어주는 아주 착한 다육이입니다. 잎장 알이 이렇게 조금 크고요. 어, 이 후레뉴는요, 다른, 어, 다육이에 비해서 오월까지는 물을, 어, 좀 적당하게, 어, 아껴주시는 게 매우 네, 중요합니다. 이 다육이 종류 중에서도 오월 정도에 가장 많이 아프고, 어, 죽기 쉬운 다육이가 후레뉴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다육이 그 미인 종류에는 여러분들이 특히나 물을 좀 아껴 주셔야 되겠지만, 이렇게 좀 봄이 되고 따뜻한 햇살이 많이 비치면 물을 많이 줘도 아이들이 이제 뿌리도 이제 활착을 하고, 어, 물을 좀 흠뻑 주는 시기이기는 하지만, 특히나 후레뉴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물을 참아 주셨다가 한 오월 지나고 유월 정도까지는 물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됩니다. 후레뉴 진짜 너무 고급스러워요. 저는 이 후레뉴를 아주 아주 좋아한답니다. <laughs> 진짜 예쁘지요?
후레뉴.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워낙 이제 자구를 이렇게 좀 잘 내어주는 아이이기 때문에 진짜 멋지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.